네, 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 새벽기도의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풍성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빌립보에서의 전도는 어, 순간순간이 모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어, 억울하게 모함을 당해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는 그곳에서조차 하나님의 인도를 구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복음으로 핍박받는 자의 억울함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오히려 그 지역의 복음이 융성해지고 널리 퍼지도록 역사하셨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자유를 찾아서 어, 감옥문이 무너졌을 때 불이 나게 도망할 수 있었지만은 그러지를 않았습니다. 그들의 목적이 풀려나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담대하였고 또 자결하려고 하는 간수의 영혼을 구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수많은 죄수들과 간수와 간수의 가족들까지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으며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풍성하게 열매로 끝맺고 있었던 것입니다. 간밤에 이런 큰 사건이 있은 후에 날이 밝았습니다. 아마 간밤에 있었던 큰 소동은 삽시간에 빌립보 도시 전역으로 소문이 났을 겁니다. 당연하게도 바울 일행을 감옥에 넣도록 명령한 상관들도 이 소식을 접했을 겁니다. 사실 바울과 실라를 때리고 감옥에 가둔 판결은 너무나도 터무니없었습니다. 단순히 폭도들의 난동을 저지하기 위해 귀신 들린 여종을, 귀신 들린 여종에게서 귀신을 떠나게 했다라는 그 이유만으로, 경제적인 손실을 입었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증거도 없고 아무런 잘못도 없는 그들을 때리고 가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과한 처벌이 걸려서인지 아니면 간밤에 있었던 지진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빌립보 도시의 상관들은 날이 밝자마자 곧장 바울과 실라를 석방합니다. 아마 상관들도 바울과 실라가 간밤에 한 행동을 들었을 겁니다. 감옥 문이 열리고 족쇄가 모두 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도망치지 않고 오히려 죄수들을 불러 모아 복음을 전했다는 이 이상한 소식을 말입니다. 아무도 그 감옥을 빠져나가지 않고 그대로 있었다니 너무나 황당한 이야기인 것이죠. 이런 상관들도 바울과 실라가 보통 인물이 아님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재빨리 석방하여서 자신들의 과오가 더 이상 커지지 않도록 조치를 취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바울과 실라를 지키던 간수, 간밤에 세례를 받아 예수님을 영접한 그 간수가 이 사도 바울에게 석방되었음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석방되었다라는 그 말을 들은 바울의 대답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나오고 있는 바울을 우리는 말씀에서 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바울은 왜 이렇게 행동을 하는 것일까요? 바울이 당한 일들이 너무나도 억울하기 때문일까요? 우리는 산상수훈의 설교 가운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그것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라는 가르침입니다. 이 산상수훈의 말씀에 따르면 바울과 실라는 당연히 그리스도인이라면 조용히 감옥을 나가서 다른 도시로 떠나야 하는 것이 옳아 보입니다. 괜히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괜히 자신의 지위를 이용하여 갑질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핍박을 받아서 기쁘게 누리고 하늘의 복을 쌓으며 떠나는 것이 맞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바울은 전혀 그러지를 않았습니다. 자신이 로마 시민임을 자처하면서 우리에게 행한 이 말도 안 되는 일을 해명하고 정중하게 사과하고 직접 배웅할 것을 요구한 것입니다. 빌립보라는 도시는 우리가 처음에 살펴봤다시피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그 말은 이곳 도시는 다른 지방의 법이 아니라 로마의 법이 통용된다라는 말이고 로마 시민들이 많이 살고 있는 도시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은 많은 권리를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먼저 로마 시민에게 매질을 하는 것 자체가 엄연히 불법이었습니다. 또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이 로마 시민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불공정한 재판을 받았다고 느끼면은 직접 로마에 가서 가이사에게, 황제에게 재판을 받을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그런 권리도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로마 보호 아래 로마 제국의 모든 도시들을 여행할 수 있는 권리 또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 지방 관리들이 로마 시민을 함부로 매질하거나 투옥시키거나 재판하고 고문할 아무런 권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사실상 이 바울과 실라는 아주 당연하게 빌립보 도시에 들어올 권리가 있었고 공정한 재판을 받아야 했으며 아무런 이유 없이 태형을 당하고 감옥에 갇힐 이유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사람들의 선동으로 마녀 사냥하듯 로마 시민권자를 이렇게 대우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모두 로마 시민권자였던 겁니다. 이 말을 전해 들은 빌립보 도시의 상관들은 어떠했겠습니까? 아마 간담이 높고 등골이 서늘했을 겁니다. 바울과 실라가 정식으로 항고한다면 오히려 이 빌립보 상관들이 감옥에 투옥되고 자신들의 모든 지위를 잃어버리게 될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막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었지만 사실 빌립보 외에 다른 도시들에서 이 권리를 매번 행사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가 루스드라에서 돌로 맞아 기절을 했을 때에도 억울하게 선동을 당해 재판을 억울하게 당해서 돌에 맞아서 기절을 했을 때에도 루스드라에서는 바울은 침묵을 했던 겁니다. 바울에게 늘상 선교를 하면서 따라다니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불공평한 대우와 매질과 돌에 맞는 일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로마 시민인 그에게 매우 불법적인 처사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매번 이를 오늘 말씀에서처럼 지적을 하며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지는 않았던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유독 이 빌립보에서는 아니었던 것이죠. 바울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며 로마 시민의 권리를 내세우며 빌립보 도시의 상관들의 잘못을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대체 바울은 왜 이런 행동을 했던 것일까요?
우리는 빌립보 지역에 유대교 회당조차 없었던 것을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 일행이 복음을 전했지만 루디아와 그 가족들, 간수와 그 가족들, 그리고 일부 다른 사람들까지 빌립보 교회가 매우 연약한 상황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입니까? 더군다나 교회의 지도자인 바울과 실라가 잡혀 들어갔고 심한 매질을 당했고 상관들에게 엄격한 감시와 통제를 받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 일행이 불이 나게 그냥 빌립보를 빠져나간다면 남아있는 교회와 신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국의 심한 감시와 입김은 물론이고 도시 가운데서 이미지도 좋지 않게 되어버리고 믿음 생활하는데 신자들에게 큰 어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전도는커녕 아무도 교회에 들어오지 않으려고 했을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일을 예상했던 거죠. 이대로 자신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감옥에 나와서 그냥 다른 도시로 떠나버린다면 빌립보 교회가 계속해서 남아있으리라는 보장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주 강하게 나갔던 겁니다. 그 지역 상관들로부터 교회가 숨을 돌릴 수 있는 여유를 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 도시 사람들에게 교회를 다니면 감옥에 갇힐 수도 있다라는 이상한 편견을 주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억울하게 일을 당했지만 이 모든 것을 선으로 이겼다라는 소문이 났을 때 당연한 권리를 가졌었지만 복음을 위해서 희생했다라는 소문이 났을 때 교회가 더욱 크게 부흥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했던 겁니다. 바울과 실라가 사실은 로마 시민권자였다라는 소문은 삽시간에 도시로 퍼졌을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처럼 끝까지 복음을 위해, 끝까지 교회를 위해, 끝까지 신자들을 위해 자신의 권리를 행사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핍박을 묵묵히 견디라는 우리 예수님의 가르침과는 모순이 될 수 있지는 않을까요? 사도 바울의 이러한 행동이 물론 교회와 복음을 위한 일이라고는 하지만 인내하라는 주님의 말씀과는 상충되지는 않을까요? 우리는 여기에서 지혜라는 개념을 신중하게 도입을 해야 합니다. 미국의 심리학자이자 종교학자인 윌리엄 제임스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지혜라는 것은 관대히 봐주고 넘어갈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는 것이다.
그리스도인은 인내합니다. 그리고 핍박을 견딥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을 기억하며 우리는 견디고 버티고 십자가를 붙드는 겁니다. 이것이 기본 정신이고 예수님께서 전파하신 사랑과 자비의 원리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또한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뱀같이 지혜로운 자가 되라는 우리 주님의 말씀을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동네북이 되어서는 곤란하다라는 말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 상관들에게 큰 교훈을 주고 자신들이 당했던 그런 홀대를 교회가 당하지 않도록 보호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랬기에 그들은 지혜를 발휘하여서 자신들의 권리를 주장했던 거죠. 오늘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는 교회가 권리를 위해서 일어서야 할 때가 있는 법입니다. 그저 가만히 당하고만 있는 것이 주님의 뜻이 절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타락한 바리새인과 유대 지도자들에게 독설을 쏟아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을 잘 분별하는 것이 교회와 우리가 가져야 하는 지혜인 겁니다. 하나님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간구하며 우리가 적절한 상황에서 교회와 복음을 위해 권리를 행사할 때 복음은 더욱더 아름답게 퍼져나갈 것입니다. 빌립보의 상관들은 두려워하면서 바울과 실라를 배웅했습니다. 아마 이제 그들은 앞으로 그리스도인을 쉽게 보지 못할 겁니다. 바울과 실라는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 신자들을 만나고 위로를 건넸습니다. 빌립보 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우며 이제 바울 일행은 다른 도시로 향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참으로 우리는 갈등을 싫어합니다. 우리 민족성 자체가 그런 것인지는 몰라도 갈등을 일으키는 것을 대부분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논란이 되면 잘못된 것으로 치부해버리는 그런 사회 문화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하는 사람은 공동체 내에서 그닥 환영받지 못하는 것이 현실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사회 문화적 기반 가운데 교회가 진리를 강하게 주장하면 언제나 비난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반면 천주교나 불교 등 종교의 화합과 소통을 주장하면 사회적으로 찬사를 받기가 일쑤였습니다.
그래서 일부 교회들에서도 종교의 소통과 화합을 강조하는 굉장히 이상한 이단 아닌 이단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입니까? 우리는 양보할 수 없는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은 어쩌면 배타적일 수밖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진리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권리와 주장을 강하게 할 필요가 있을 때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저 무조건 당하기만 하는 것이, 당하기만 하는 것은 너무나 어리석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우리는 적절한 때에 적절한 지혜를 발휘할 분명한 필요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직 여전히 코로나가 우리 주위에 있기는 하지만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느끼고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공동체로 모이라고 하신지를 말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양보할 수 없습니다. 세상이 갖은 이유로 예배를 방해하고 핍박하려고 할 때 우리는 진리를 수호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지혜입니다. 분별할 수 있는 지혜, 무엇보다 선을 위해 주장할 수 있는 지혜, 복음을 위해 교회를 위해 나설 수 있는 지혜입니다. 아무렇게나 내 기분에 따라 내 이익에 따라 나선다면 그것은 전혀 복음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공동체로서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한 개인으로서 복음을 위해 교회를 위해 지혜롭게 행동하고 자신의 권리와 주장을 필요할 때 내세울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복음으로 가득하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에게 그 방법과 그 시기 또한 친히 알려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을 위해 나를 버릴 줄도 알고 교회를 위해 나의 권리를 주장할 줄도 아는 그런 지혜를 하나님께 받아 누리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